스데반 집사의 죽음은 예루살렘 예수 공동체를 뿌리채 흔드는 박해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박해는 도리어 예수 공동체를 더욱더 견고하고 굳건하게 세우는 역할을 했으며, 예루살렘에만 머물렀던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퍼지게 했고, 팔 장입니다. 또한 복음이 온 세계로 뻗어나가게 하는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박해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하게 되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확장에 있어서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박해가 가져온 또 하나의 중요한 요인은 복음 전도자가 세워진 것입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할 때 유대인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는데요. 그 사울이 오히려 변화되어서 스데반이 부르짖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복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박해는 되려 복음이 온 세상으로 퍼지게 하였다. 흩어진 유대인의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주의 복음을 전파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했고, 이 박해는 이 박해를 통해서 은혜 입게 한 사울이라는 청년, 그리고 많은 예수의 제자들이 복음의 열정을 갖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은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을 위협하면서 살기를 띠고 있었다. 그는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마스쿠스에 있는 여러 회당으로 보내는 편지를 써달라고 하였다. 그는 그 도를 믿는 사람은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묶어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는 것이었다. 아멘. 시리아 정교회에서는 이를 기념하여서 이천일 년도에 교회를 건축했는데요. 자, 이 작은 글이지만 이 교회들이 바울 낙마 교회, 바울이 말에서 떨어진 교회, 또 바울 회심 교회라고 지금까지도 부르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요, 카라바조가 천육백 년에 그린 첫 번째 성 바울의 회심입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작품을 그려달라는 주문자에게 거절을 당합니다. 주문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그림은요, 너무 산만하고 난잡하고 정신이 없어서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 작품에서 사울은 강렬한 아래 옷을 벗고 있는 사람이죠. 빛을 받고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는 그리스도를 포함한 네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이 평가에 대한 그림은 자유겠지만 아무튼 이 주문자의 거절이 카라바조가 더 유명한 그림을 그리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그림은, 자 보십시오. 앞에 있는 그림은 좀 산만하고 좀 난잡하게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두 번째 그렸던 딱 이 그림은요, 그림은요, 바울과 시종 단 두 명만 등장합니다. 역동적인 움직임은 차분해지고 구성은 간결해졌으며 바울을 그림 전면에 배치하여 관람자의 집중을 받을 수 있게 배치하였습니다. 그리스도는 화면에 직접 나타나지 않으며 바울을 비추고 있는 강한 빛이 빛 그 자체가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카라바조의 성 바울의 개종이라는 그림이었습니다. 이 소장처는요, 산타마리아 델 포플로 성당이고요. 제작 연도는 천육백 년에서 천육백일 년에 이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그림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첫 번째 작품과는 달리, 첫 번째 작품과는 달리요, 신도 천사도 없이 그저 빗줄기만 여기에 있습니다. 제목을 모르나, 모르거나 성 바울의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본다면 성경 이야기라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영성적인 분위기는 훨씬 더 첫 번째 그림보다 두드려, 두드러집니다. 성경 이야기라는 것을 모른다 해도 말을 비추는 빛과 성스러운 분위기만은 포착할 수 있는 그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고요함 속에 신성함이라는 표현에 꼭 들어맞는 작품입니다. 이 두 번째 성 바울의 회심은 바로크 미술의 대표작으로 꼽힙니다. 주문자가 새로 그리라고 해서 그림, 그림 이전 작품보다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참 그의 거절이 더 좋은 그림을 만들게 했습니다. 특별히 말에서 떨어진 바울은 눈을 감은 채 팔을 앞으로 뻗고 있습니다. 바울의 팔과 말의 자세가 이어지며 화면에서 원을 이루는 것처럼 잘 보입니다. 전작에 비해서 보다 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냈는데 이는 바울이 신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과 연결이 됩니다. 카라바조는 화면의 구성과 빛의 표현을 통해 종교적 사건을 보다 자연스러운 일상의 사건처럼 묘사를 했습니다. 핍박자 사울이라는 청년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리는 힘이 없어 벌려져 있고 팔은요, 두 팔은 허공을 향하고 있고 멀어버린 눈은 그대로 감고 있는 완전히 무기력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볼 수 있다는 사울, 다른 사람보다 더 똑똑하다는 사울, 가장 뛰어나다는 사울을 볼 수 있기는커녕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사물도 분간할 수 없게 사울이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카라바조는 이런 바울을 동정심을 가지고 그려내고 있고 그 덕분에 우리는 말에서 떨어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말에서 떨어졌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과 동등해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바닥에 놓이는 것, 바닥에 처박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카라바조는 번뜩이는 재능으로 바울이 훨씬 더 하찮은 지위로 이 그림에서 전락해 버렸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바울, 바울의 관점에서 이 사건을 보여주지 않고 말의 관점에서 이 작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가운데 밝은 부분을 말이 차지하고 있는데 이 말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감정이 예민해 보이는 말은 예기치 않은 사태 때문에 자신의 배 밑에 놓이게 된 불쌍한 주인을 밟지 않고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난해도 된다고 생각했던 사울이 짐승보다 못한 인물이 되어버린 그림입니다. 지금 바울이 처한 곤경을 이해하는 말의 마음이 지금까지 동료 인간들의 처지를 이해하지 못했던 바울의 마음보다 더 큰 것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까지는 이 말보다 더 못했다. 어둠 속에 서 있는 마부도 인상적인데 이 사람은 바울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이 돌봐야 하는 말이 괜찮은지만 살피고 있습니다. 그는 차분하게 말만 돌보고 말을 이끌고 있습니다. 잠시 후면 쓸모없는 칼이나 갑옷 등과 함께 진실의 빛에 힘없이 노출된 사울만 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그림에서 카라바조는 자신을 고발합니다. 자신과 주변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자신의 현재의 모습, 그 폭력과 자만심이라는 말에서 떨어져서 완전히 밑바닥에서 진리의 빛을 받을 수 있기를 그는 바라고 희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절이 더 좋은 작품을 카라바조에게 그리고 그리게 했던 것입니다. 이제 핍박자 사울의 회심 이야기입니다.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다. 그는 땅에 엎어졌다. 그리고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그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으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음성을, 음성이 들려왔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요, 홀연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인간이 상상하고 생각하지 못하는 지점에서 갑자기 일어납니다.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위해 가는 도중에 하늘에서 사울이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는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던 것입니다. 그 환한 빛에 그는 땅에 엎어졌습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래서 사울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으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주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울의 회심은요, 순교의 피 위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순교의 피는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씨앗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순교의 피를 헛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스데반이 돌을 마, 돌에 맞아 죽는 순간에도 그 얼굴이 천사와 같았던 모습이 사울의 회심을 가져다 오게 한 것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는 하나님 나라 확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나 한 사람의 변화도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밑거름이 되어야만 합니다. 나 한 사람쯤 괜찮지, 나 한 사람쯤이면 뭐 아무렇지 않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내가 썩어지고 죽어지는 하나의 밀이 되어야만 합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이 상권이고 사도행전이 후권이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누가에 의해 기술된 사울의 회심 사건이 갖는 의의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 이후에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까지 나오는 내용과 신약 성경의 약 오분의 이 정도가량인 바울 서신의 존재가 이 회심 사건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회심 사건이, 사건을 부각시키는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복음의 확장입니다. 기독교로 개종한 사울과 구 장 하반절에서도 계속되는 베드로의 이제 내일 함께 읽겠습니다. 사역 활동은 총체적으로 그리스도의 교회가 확장되는 결과를 가져온 것임을 누가는 잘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사울은요, 잘못된 열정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사울의 열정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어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청년 사울은 생각한 것입니다. 삐뚤어지고 그릇된 열정, 잘못된 열정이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종교는 마약이다, 그 자체만 여러분 생각하지 말고요, 잘못된 열정을 가진 종교인은 그런 역할도 할 수 있다라고 해석도 할 수 있음을 알아야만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삐뚤어지고 그릇된 열정은 자신의 신념은 강화시키지만 다른 사람에게 큰 상처를 안깁니다. 잘못된 열정은 자신을 망칠 뿐만 아니라 공동체와 그 사회를 망칩니다. 우리는 잘못된 종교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종교를 위해서 살인과 폭력 등을 일삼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아마도 우리 시대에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혼란의 상황도 잘못된 열정을 가진 자들 때문에 일어난지 모르겠습니다. 시인이자 사상가인 에머슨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은 둘 중 하나로 존재하고 있다. 열정으로 존재하든지 아니면 타성으로 존재하는지 둘 중 하나에 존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열정으로 존재합니까? 타성으로 존재합니까? 모든 인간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타성에 젖어 살아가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열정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변화시킵니다. 열심을 가지고 무언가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자신의 인생에 성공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처럼 잘못된 열정, 잘못된 열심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이 사회에 독이 되는지도 알아야만 합니다. 잘못된 열심, 그것보다 인간은 바른 사람을, 삶을 살려고 하면 올바른 열정이 있어야만 됩니다. 사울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스데반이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여러분, 어떻게 종교인이 사람 죽는 것을 마땅히 여길 수 있단 말입니까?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구 장 일, 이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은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을 위협하고 죽일 기세로 대제사장에게 가서 기독교인들을 죽일 근거를 요구합니다. 사울이 하는 일 세 가지입니다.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 일, 교인들을 죽이는 일, 교인들을 흩어버리는 일, 공동체를 깨는 일, 교회를 잔멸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가운데 그 시대에 가장 뛰어난 율법학자 가말리엘에서 배웠던 종교인의 모습이 어디 하나도 나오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 씹고 다른 사람 부정적인 이야기하고 우리들 스스로가 공동체를 깨어버리는 일을 한다라고 한다면 정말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사울처럼 잘못된 열정이 없는지를 살펴봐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살핌은 스스로는 안 됩니다. 내가 아무리 살핀다고 해서 내가 잘못된 열정이 있는지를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사울처럼 하나님의 개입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 이것입니다. 이것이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핍박자 사울이 되려 핍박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거기 있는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하였으나 그들은 사울이 제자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어서 모두들 그들 회피하고 그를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한편이었던 유대인들은요, 되려 변화된 사울을 죽이려고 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반대편이었던 유대인들은 사울을 피하고 회피하는 인물로 삼고 있고, 사울과 한편이었고 사울이 그토록 지지하는 유대인들은 되려 사울을 죽이려고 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들은 사울을 죽이려 하고 사울이 되려 핍박을 받게 되었나요? 오늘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그는 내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가지고 갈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려고 한다. 아멘. 그는 가해자로 있을 때는 상대가 당하는 고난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그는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를 당하는 사람으로 전락하게 말에서 떨어져서 바닥에 처박히는 삶을 삽니다. 그때 하나님이 내가 택한 그 그릇이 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한 사건 아닙니까? 누가는 이 모든 것이 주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사울의 회심을 통하여 밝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 네가 교회를 잔멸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고 스데반 죽는 것을 마땅히 여긴 것, 네가 한번 당해봐. 네가 앞으로 그런 일을 당할 것이야. 얼마나 많은 고난이 앞에 남아있는지 그는 생생하게 사도행전 이후에 바울 서신을 보면 그는 깨달아 뼛속 깊이 깨닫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울은 핍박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무르익자 그는 그리스도의 구속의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파하고 가르치고 올바로 바로잡는 일에 쓰임받는 그릇으로 들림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바울은 자기가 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나를 모태로부터 따로 세우시고 은혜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방 사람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그를 나에게 기꺼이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라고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세상 지도자들의 안목은 옳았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요, 이 젊은이의 총명함을 일찍부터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대교를 이끌어갈, 짊어지고 갈, 크게 유대교를 빛낼 젊은 인재로 생각하고 각별하게 그를 교육했습니다. 그러나 세상 지도자와 달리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따로 있었습니다. 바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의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려고 나 같은 자를 선택하셨다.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 해를 입히며 목마름으로 고통하는 사울에게 밝은 빛을 다메섹에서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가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였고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빛에 비추인 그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진짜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지금까지 사울은 여러분과 저처럼 아무것도 보지 못하면서 다 보는 것처럼 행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울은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어두움 속에 있는 장님 같은 사람이었음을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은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누가가 증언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회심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교회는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온 지역에 걸쳐서 평화를 누리면서 튼튼히 서갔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성령의 위로로 정진해서 그 수가 점점 늘어갔다. 사울이요, 변화되기 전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교회를 잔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때 복음이 주저되고 위축된 것이 아니라 복음이 더욱더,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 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과 같은 자들을 변화시킬 계획을 지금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나 같은 자들을 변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가장 위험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지금 내가 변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내가 온전히 변화되었다고 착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가장 위험한 사람입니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고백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보다 못한 나를 변화시킬 계획을 지금도 가지고 계신다. 내가 그토록 똑똑하다고 생각했고, 내가 그토록 말 위에 있다고 생각했고, 짐승보다 더 낫다고 생각했고, 내가 그토록 진리를 잘 볼 수 있는 사울이라는 청년처럼 내가 내 스스로를 생각했다면, 이제는 그 말에서 떨어져서 말이 나를 밟지 않으려고 할 정도의 겸손함으로 내려와야만 합니다. 이제는 내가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이 똥오줌과 같아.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때, 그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택한 그릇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전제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쓰임받고 싶습니까? 말에서 떨어지십시오. 스스로 장님이 되십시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임을 꼭 고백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에 씨티에스에서 제가 촬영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변화될 필요가 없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말이라는 짐승보다 더 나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보니 하나님의 강력한 빛 아래에서는 내가 정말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도 죽을 때까지 변화되어야 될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